그 오아야. 이거 오아야? 성탄아, 오늘 100일이에요. 오늘 어르신들 오시면 빵긋빵긋 잘 웃어줘.
아유, 나름 통했네.
우리가 살짝 앉아볼까요? 앉아볼까요?
보잖아.
여기 봐요.
<laughs> 서연아, 이쪽으로 보세요.
여기요. 오! 아!
꽁, 까꿍.
까꿍. 까꿍.
<laughs>
어.
뭐지?
어.
어리둥절하네.
어.
아, <laughs> 모자가 커요?
나도 같이 안 되죠.
<laughs> 아이고 예뻐.
가보자고 찍어요.
서연아, 이쪽으로 한번 보자.
여기 봐요.
에어? 에어? 서연아.
하나, 둘, 셋. 아이고 귀여워.
성탄아, 두 번째 의상을 입어보겠어요.
와, 참 파란 귀엽지?
성탄이 사진 잘 찍는다.
좀 귀여워.
<laughs>
아이고 이뻐라.
할머니 품에 안겼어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여기 쳐다보는 거 봐봐. 조심하세요, 앞에.
<laughs> 아이고.
괜찮네. 이러면 막 불편한 없겠네.
아따, 꼬맹이 할머니 품에서 잘 자네.
새 눈물이 그렇게 철철 나와? 어?
노성타. 에따 참. <laughs> 아따, 고 할머니 등이 맞때렸네 이거. <laughs>
원 아니야. 80만 원 넘어. 네, 80만 넘대.
이거 있네. 니 안 해주나? 왜 안 해주나? 이거더라. 절대 안 해준다. 이런 소리는 신문이야.
바지 하얘가지고 그냥.
요건 된장김이
아야, 할머니 등 맞때렸어. 응?
안녕.
에.
네. 고마워. 수고했대.
너무너무 고생했어요. <laughs> 오늘의 저희 육회 메뉴는 순대곱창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드디어 성탄이의 100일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양가 부모님들 고향에 다 잘 도착하셨고요. 저는 성탄이 재우고 와이프랑 맛있는 음식 먹고 이제 마지막 유축하고 청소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. 100일이 진짜 빠르게 흘러간 것 같아요. 힘든 날도 있었고 행복한 날은 대부분이었고요. 이제 올해도 한 달 정도 남았더라고요. 내일이면 12월인데 촬영 기준으로 한 달 잘 마무리하고 성탄이랑 와이프랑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고민하고 더 나아가도록 많이 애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100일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들어가세요.